흑염소즙 복용법. 갑자기 추워진 날씨 때문에 감기 걸리기 쉬운 요즘 건강 잘 챙기고 계신가요? 겨울이 오면 차가운 온도와 실내 난방으로 공기가 건조해지면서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질 가능성이 커지곤 하죠. 특히 요즘처럼 기온이 뚝 떨어지는 거 보면 대비를 철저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흑염소는 풍부한 영양분만이 아니라 최근 건강보조식품으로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흑염소의 효능과 흑염소즙 복용법까지 골고루 알아볼게요. 겨울만 되면 콜록콜록 기침하고 감기에 걸리는 이유가 뭘까요? 단순히 날씨가 춥기 때문만은 아니에요. 날이 추워지면 체온이 내려가는데 이러면 우리 몸의 신진대사도 느려지고 면역체계가 약해지거든요. 실제로 체온이 1도만 떨어져도 면역력이 30% 가까이 감소한다고 해요. 게다가 겨울엔 실내 난방에 의한 건조한 환경도 문제예요. 겨울철에는 실내 활동이 늘어나고 운동량이 줄면서 바이러스에 노출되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져요. 이럴 때 몸의 방어력이 약해지면 감기나 독감 같은 계절성 질환에 걸리기 쉬워집니다. 특히 성장기 어린이나 노년층은 활동량이 부족해지기 쉽고 간단한 식사나 카페인 음료 위주의 식단이 이어지면 영양관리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흑염소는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한 식재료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연과 철분 같은 미네랄이 들어있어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돕습니다. 아연은 신체의 방어 기능 유지에 관여하고 철분은 산소 순환에 도움을 주어 피로감을 덜어주는 데 유용하죠. 비타민 A 같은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어 겨울철 건강관리 식단으로 꾸준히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만 흑염소는 향이 강해 거부감이 생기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분들은 조리된 요리보다 액상 형태로 가공된 제품을 선택하면 한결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흑염소즙 복용법은 식후에 섭취하는 것이 속에 부담이 없어 좋은데, 그러려면 누린내가 나지 않는 흑염소즙으로 하루 한 포씩 꾸준히 챙기는 방법이 실천하기 좋아요. 경남 제1호 무항생제 인증을 받은 흑염소 농장에서 지리산의 맑은 공기 속에 자연방목으로 키운 흑염소로 만들어지는 강복자 흑염소즙이에요. 위생적인 허가시설에서 철저히 검역을 거쳐 도축이 이루어지며 전체 과정이 깔끔하게 관리됩니다. 무엇보다 물이나 정제수를 넣지 않고 농도를 진하게 우려내 깊은 맛을 낸 것이 특징이에요.
누린 향을 잡기 위해 100% 국내산 양파, 양배추, 파파야, 흑마늘, 쑥, 민들레를 함께 넣었어요. 지방을 거의 제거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으며 한약재를 넣지 않아 체질에 민감한 분들도 편하게 마실 수 있습니다. 따로 끓이지 않아도 돼 간편하게 즐길 수 있고 시원하거나 따뜻하게 기호에 맞춰 마셔도 좋아요. 강복자 흑염소즙은 인공 방부제, 향료, 색소 같은 화학 첨가물을 사용하지 않아 깔끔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포장재 역시 안전검사를 통과해 안심하고 드실 수 있죠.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데워 마시면 몸이 한결 편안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게 즐겨도 좋습니다. 건강한 날들을 위해 흑염소즙 복용법 꾸준히 챙겨보시길 바랍니다.